이강인의 파리 생제르맹 PSG 생활이 막바지에 다다른 모양새다. 프랑스 현지 보도에 따르면 이강인은 루이스 엔리케 감독 체제 하에서 점차 입지를 잃고 있으며 새로운 도전을 준비 중인 것으로 보인다. 유력한 차기 행선지로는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와 사우디아라비아가 꼽힌다. 프랑스 매체 푸딜은 13일 현지 시간 기술적으로 뛰어나고 다재다능한 이강인은 마요르카에서의 활약을 인정받아 PSG로 이적했지만 확고한 주전 자리를 차지하지 못했다며 출전 기회 부족에 실망한 그는 결국 팀을 떠나기로 마음먹었다고 보도했다. 이강인은 이번 시즌 프랑스 리그앙 26경기 선발 15경기에 출전해 6골 5도움을 기록했다. 기록상으로는 준수하지만 최근에는 완전히 로테이션 자원으로 밀려난 상황이다. 부상 복귀 후에도 엔리케 감독은 흐비차 크바라츠헬리아, 데지레 두에에게 더 많은 기회를 부여하고 있다. PSG 내부 분위기도 이강인과의 이별 쪽으로 기울고 있다. 풋 파리지앵은 PSG는 마르코 아센시오와 이강인 모두를 여름 이적 시장에 내놓을 예정이라며 신입생들에게 충분한 시간을 주지 않는 PSG 철학을 고려하면 이강인의 방출도 놀라운 결정은 아니다라고 분석했다. 특히 이강인의 이적 시장 가치는 여전히 높다. 르십스포르트와 르 파리지앵은 PSG가 이강인을 영입할 때 2,200만 유로를 지불했고 이번 여름엔 최소 3천만 유로를 기대하고 있다고 전했다. 기술력은 물론 마케팅 가치까지 갖춘 선수라는 점에서 이 정도의 몸값은 충분히 수긍할 수 있는 수준이다. 관심 구단도 다양하다. 프리미어 리그에서는 크리스탈 팰리스가 꾸준히 이강인을 주시 중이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도 이강인에게 눈길을 보내고 있다. 스페인 매체 렐레보는 이강인의 에이전트 하비에르 가리도가 최근 영국을 방문해 맨유, 에버턴, 아스톤 빌라 관계자들과 미팅을 가졌다고 보도했다. 맨유의 후벤 아모림 감독 역시 이강인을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다. 기브미 스포츠에 따르면 아모림 감독은 이강인이 3-4-3 전술에 완벽히 적응할 수 있으며 공격전 포지션에서 활용 가능한 자원이라고 판단하고 있다. 다만 유럽 챔피언스리그 UCL에 나서는 PSG에서 중위권 맨유로의 이적을 이강인이 선뜻 수락할지는 미지수다. 한편 사우디아라비아 구단들도 이강인에게 눈독을 들이고 있다. 천문학적인 연봉을 제시하며 그를 유혹할 가능성이 크다. PSG 입장에서는 이강인을 통해 단기 투자 이상의 수익을 기대할 수 있어 매각 의사는 분명해 보인다. 이강인의 거취는 올 시즌 종료 이후 본격적으로 결정될 전망이다. PSG에서의 시즌 마무리를 잘 짓고 향후 본인의 커리어에 있어 가장 좋은 선택지를 고민할 것으로 예상된다. 팬들 입장에서도 그의 선택이 궁금할 수밖에 없다.